안녕하세요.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역 가왕 이가 드디어 자체 평가전을 치르고 네 명의 방출자를 발생시킨 가운데 남은 삼십 명의 죽음의 데스매치 일 대일 현장 지목전이 치루어졌습니다. 이날 데스매치에 앞서 사 인의 방출자와 엠브이피가 탄생이 되었지요. 이날 방출자는 최하위 열 명에서 사 인의 방출자를 뽑았는데요. 이날은 동점자가 있어 십일 인의 참가자를 마스터들이 투표를 하여 네 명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먼저 열한 명의 방출 후보는 김영철 십육 점, 강설민, 김호연 이십삼 점, 윤준협, 송민준 이십사 점, 승국이 이십오 점, 노지훈, 박준영 이십육 점, 나태주, 김준수, 강문경이 이십칠 점을 받으며 방출 후보였으나 마스터들의 투표로 인해서 김영철, 강설민, 김호연, 승국이 이렇게 사 인이 방출자로 호명되며 현역 가왕 무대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일 차 자체 평가전 엠브이피는 황민호가 삼십삼 점 만점, 환희가 삼십삼 점 만점으로 발라드 가수에서 트로트 가수로 전향하며 관록을 입증하는 무대를 보이며 일 차 자체 평가전 엠브이피를 차지했습니다. 이어서 치러진 죽음의 데스매치 본선 일 대일 현장 지목전에서 모두 열여섯 팀이 승부를 겨룰 텐데요. 이날 펼쳐진 무대는 일곱 팀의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앞서 신동엽은 미스터리 참가자 두 명이 있다고 발표를 했고, 미스터리 참가자는 모습을 드러내지 않은 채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 미스터리 현역에게는 전체 점수에서 오십 점을 삭감하는 룰이 적용이 되고, 만약에 승리를 하여 다음 라운드로 올라갈 경우 대국민 응원 투표는 이 주 후부터 할 수 있다는 룰을 알렸습니다. 이 대결에서 누가 본선 이 라운드로 직행하고 누가 방출 후보가 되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제일 먼저 지목권의 호명자는 윤준협이었습니다.
윤준협이 전종혁을 지목을 했고 몰래한 사랑으로 백칠십 점을 받아 전종혁이 백년의 약속을 불러 삼백삼십 점이라는 점수를 받으며 안전하게 다음 라운드로 직행했으며 윤준협이 또 한 번의 방출 후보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김수찬이 지목권을 받아 현역 가왕 큰형님 박구윤을 지목하며 모두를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김수찬은 당신의 눈물로 이백육십오 점을 받았고 박구윤은 안돼요 글쎄로 이백삼십오 점을 받으며 삼십 점 차이로 방출 후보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일본 가수 타쿠야가 지목권을 받아 송민준을 지목했으며 타쿠야는 이별을 불러 삼백이십팔 점을 받았으며 송민준은 또다시 저조한 성적 백칠십이 점으로 자체 평가전에 이어 두 번째로 방출 후보에 오르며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무대로 최수호가 호명되면서 지목권을 가지고 역시 최수호답게 미스터리 현역 이 번을 지목 모두를 경악하게 했습니다. 최수호에게 지목을 당한 미스터리 현역은 바로 장구의 신 박서진이었습니다. 이에 마스터와 참가자 그리고 관객들은 박서진이 등장하자 모두가 한마음으로 놀라는 모습이었죠. 이 대결에서 최수호가 왜 돌아보고를 열창했으나 백사 점의 점수를 받았고 미스터리 현역 이 번 박서진은 자신이 살아온 과거를 생각하며 광대를 불러 삼백구십육 점을 받으며 오십 점을 삭감을 해도 삼백사십육 점으로 다음 라운드로 직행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다음은 황민호가 지목권을 받으며 현역 가왕 최고의 연장자 이현성을 지목하며 또다시 스튜디오가 시끌벅적했습니다. 황민호는 신봤다 신봤어를 불러 또다시 오백 점 만점에 사백오십사 점이라는 기록의 점수를 받으며 다음 라운드로 직행했으며 이현성은 오십구 년 왕십리를 불러 사십육 점으로 방출 후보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김준수가 지목권을 받고 정다한을 지목해 돌고 돌아가는 길을 엄청난 고음과 열창으로 불러 역시 대단함을 과시하며 정다한은 나는 울었네를 불렀지만 칠십팔 점의 아쉬운 점수를 받으며 방출 후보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날 마지막 무대는 곽영광이 에녹을 지목, 곽영광은 검은고야를 불러 오십사 점의 저조한 점수를 받으며 에녹의 아모르 파티에 사백삼십육 점에 뒤져 방출 후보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대일 데스매치 첫날 방송 십사 인의 참가자들은 일곱 명은 다음 라운드로 직행을 했고 나머지 일곱 명은 방출 후보로서 아쉬움을 남긴 무대였습니다. 다음 주 방송할 일 대일 데스매치 현장 지목전 십팔 명 아홉 팀의 대기를 남겨놓은 가운데 지난 방송이 끝난 이후부터 바로 대국민 응원 투표가 시작되었습니다. 트로팬 여러분들은 나의 최애 스타에게 많은 투표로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타 가수 비방글은 신고의 대상이며 무통보 삭제하겠습니다. 나의 최애 스타에게만 응원글 남겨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